Ssot 여러분, 시옷시옷시옷 솥입니다. 맛있는 튀김, 이색적인 튀김을 찾아 떠나는 튀슐랭 가이드라고 했잖아요. 저희 부모님 집 근처에 이런 튀김을 파는 곳이 생겼습니다. 오리 머리. 이색적인 튀김, 그쵸, 이색적이죠. 중국에나 가야지 그런 튀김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막 떨려요. 먹을 거거든요. 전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다니겠노라 큰 소리 쳐놓고 피하면 안 되겠죠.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볼게요. 오리 머리 튀김 도전할게요. 가자. 가자니까. 왜 안 가? 자식아, 가자고. 여러분, 바로 앞에 있는 저곳입니다. 중국어인가요? 한국인을 위한 식당이 아니라 외국인, 이 동네에 사는 외국인을 위한 식당인 것 같습니다. 허흑, 오리, 헉 보이시죠? 오리 머리, 목, 혀, 쇄골, 날개, 모래집, 오리발, 오리간 뭐 이렇게 있는데 깔끔하게 그냥 오리 머리 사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여긴 것 같거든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리 머리 튀김 사려고 왔는데 뭐예요 그러면 머리?
튀김은 없어요. <laughs> 저희는 그냥 한 가지밖에 없어요.
어떤가요?
그냥 삶아놓은 거.
아, 삶은 거예요?
예. 튀김 아니에요.
네, 그거 주세요. 아, 튀긴 게 아니구나.
예. 머리 1인분이요?
네.
뭐 심부름 오셨어요? 아니면 돈을
튀김인 줄 알고. 튀김 뭐 그런 건 안 팔죠?
튀김은 아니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원래 삶은 거 잘 먹나요? 중국 사람들이 먹나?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고. 저는 왜 이게 튀긴 거라고 생각했죠? 왜 튀긴 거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튀긴 거 같았어. 튀김인 줄 알았어. 어떡해. 나 어떡해. 나 튀긴 건 줄 알았어, 진짜. 아, 오리 머리. 아, 삶은 건 줄 몰랐지. 상상도 못했어. 아, 돌겠네. 왜 이렇게 묵직하냐? 6,000원 맞고요. 아, 냄새는 약간 호떡 냄새? 기름 냄새가 많이 나는데요? 좀 그런 게 일단 묵직하고요. 차가워요. 삶아서 준 게 아니라 삶아 놓은 걸 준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보니까 탕탕 소리 같은 거 나던데 그냥 통째로 오리 삶아가지고 머리 잘라서 준 것 같아, 느낌이. 열지를 못하겠네. 열어볼게요. 쏘시잖아요. 열어볼게요. 일단 비닐 장갑. 바로 먹는 건가 보네, 진짜. 바로 먹는 건가 봐. 이렇게 많은 것 같지? 일단 냄새는 뭐 그래요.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어디 뭐 빼거나 그랬습니까, 여러분들? 이렇게 된 거 운명이라고 생각할게요. 뭐 오리 고기 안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소머리 국밥 있고 뭐 돼지 머리 편육 뭐 있잖아. 어디가 위지? 여긴가? 아, 이거 맞는 것 같아. 이게 오리 머리입니다. 어머나.
일단 양념이 매콤하고 약간 훠궈 같은 거 먹을 때 맛이 이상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느낌만 이상해요. 껍데기 부위랑 약간 살점을 먹었는데 그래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껍데기만 먹는 게 아니라 요 안에 막 이것저것 들어있는 거, 머리 안에 들어있는 거, 이거를 먹는 것 같단 말이죠. 요렇게 요거 하얀 거. 뇌인가요 이게? 뇌! 그거 맛이랑 똑같아. 편육 있잖아요. 편육이랑 똑같아요. 냄새가. 맛이. 편육 맛이야. 근데 좀 더 느끼해. 뭐 있다 또. 뭐가 또 있거든요. 여기. 이 뭐가 여기 고기가 있어요. 방금 먹은 게 눈 안에 혓바닥 같은 게 있어요. 이거 혓바닥 같거든요. 근데 이게 혓바닥인 것 같은데요. 그냥 껍데기랑 같은 느낌이에요. 쫀득한 느낌. 뭐 별거 없어요. 거의 이제 뭐 많이 있네. 은근 뭔가 많다. 위에 머리 뼈를 빼니까 또 이 안에 살이 있어요. 뼈도 있고요.
근데 이렇게 살 같은 거는 다 먹었어요. 껍데기 좀 붙어 있는데 근데 다 먹었습니다. 맛이 없지 않아요. 그냥 머리라는 손 왜 떠는 거죠? 그냥 오리 머리라는 거, 오리 머리통을 통째로 삶았다는 거, 그거에 대한 이제 거부감만 있는 거지. 근데 뭐 잘 먹은 것 같다. 나 2개 반 남은 것 같아요. 요거는 튀겨 먹을게요. 제가 집에 가서 튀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맵다. 마라, 그 마라야.